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하우징 큐레이터 최슬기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롯데캐슬 로고 보이시죠? 저는 지금 김해 구산 롯데캐슬 시그니처 모델하우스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이 모델하우스 투어를 해주실 유명한 전문가분이 오셨다고 하셨는데 어디 계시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laughs> 네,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저는 유튜브 놀라운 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놀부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놀부님, 아무래도 이 김해시를 분석해 보셨을 것 같은데 김해시는 어떤 곳인가요?
제가 오면서 이제 또 살펴봤는데 가장 인상 깊은 점은 김해시 자체가 교통망이 굉장히 발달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김해공항과 고속도로는 물론이고 부산하고 진해, 항구 접근이 가깝다는 점이 기본으로 깔려있기 때문에 이 물류도시로 계속 거듭나고 발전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더 나아가서 이 김해시에서는 야심차게 동북아 물류도시를 유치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지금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김해시는 전자상거래 유통물류단지, 그리고 국제물류단지, 도시첨단산업단지, R&D 연구시설, 복합컨벤션센터 등 여러 가지 개발 계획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부울경 초광역권 발전 계획은 이미 부울경 시도 지방시대위원회 심의에 최종 가결된 상태이기도 합니다.
와, 김해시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큰 그림이 있었네요. 이 동북아 물류 플랫폼이 꼭 유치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앞으로의 청사진을 정말 야심차게 그리고 있는 김해에 들어서는 롯데캐슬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이제 우리 모델하우스로 한번 입장해 볼까요?
네, 가시죠.
놀부님 같이 가시죠. 저희는 지금 지도 앞에 있는데요. 한번 보면서 저희 얘기해 볼까요?
네, 그러시죠. 네, 제일 중요한 게 일단 교통이죠. 지금 보시면 저희 김해 구산 롯데캐슬 시그니처와 연지공원이 굉장히 가까운 게 보이실 거예요. 역세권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 김해 경전철은 가야대역부터 우리 연지공원역 지나서 박물관역, 수로왕릉역, 그리고 이 김해공항역, 그리고 마지막 사상역까지 연결되는 이 김해 아주 중요한 교통수단이고요. 그리고 이 단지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기 때문에 이 김해 시내나 산업단지 가기도 굉장히 편리하고요. 그뿐만 아니라 이 금강대로와 또 남해고속도로를 통해서 창원과 부산까지 이동이 굉장히 편하고요. 마지막으로 이 김해 여객터미널 그리고 김해공항까지 있기 때문에 이 멀리도 이동하기가 편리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좀 눈에 띄는 게 바로 교육 부분이었습니다.
네.
근데 보통 우리가 신축 아파트는 초등학교랑 중학교가 가까운 경우는 많은데 고등학교까지 이렇게 가까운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네. 역시 보는 눈이 남다르시네요, 슬기님. 자, 보시다시피 김해구산 롯데캐슬 시그니처는 초품아 단지예요. 초등학교가 바로 앞에 붙어 있기도 하고, 그뿐만 아니라 이 김해 명문학군이죠. 삼계동 학원가가 도보 15분 거리에 굉장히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이들 교육시키기 너무 좋은 환경이고요. 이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 중에 있는 김해 국립박물관, 예, 그리고 문화의 전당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주말에도 아이들을 마음 놓고 편하게 키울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주변 다른 인프라도 한번 살펴봤는데요.
네.
보니까 응급실이 있는 큰 병원도 있고 24시간 운영되는 마트에다가 아니 보니까 홈플러스, 이마트, 신세계백화점, 롯데마트까지 아니 온 가족이 다 같이 쇼핑할 수 있는 공간도 참 잘 마련되어 있네요.
네, 그리고 또 연지공원 가까운 거 보이시죠?
네.
저희 김해 구산 롯데캐슬 시그니처 바로 왼쪽에는 해반천이 있고 오른쪽엔 분성산이 있어요. 이 해반천 길을 따라서 내려오면 이 연지공원 갈 수 있거든요. 예, 산책을 하실 수가 있고, 그뿐만 아니라 2024년 4월에 준공 예정인 김해 종합운동장 예정되어 있죠.
네.
여기도 완공 예정이고 바로 그 위에 김해 시민체육관도 있기 때문에 자연환경뿐만 아니라 웰빙 라이프를 즐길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뭐 교육부터 쇼핑에다가 주변 다양한 인프라까지 어디 하나 빠지는 게 없는데 그러면 저희 이제 모형도를 한번 보러 가볼까요?
네, 그러시죠.
경상남도 김해시 구산동 593번지 1원에 들어서는 김해구산 롯데캐슬은 지하 2층부터 지상 29층까지 6개 동으로 이루어진 714세대의 아파트입니다. 연면적 36,755.85평, 용적률 241.90%, 건폐율 14.82%로 지상 주차장이 없는 쾌적한 단지 배치를 자랑합니다. 전세대 주거 선호도 높은 84타입으로 A부터 E까지 5개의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또한 지상에 차가 없는 안전한 단지로 조성되어 있어서 쾌적한 단지 배치를 자랑합니다. 요즘 2대 이상 차를 보유한 세대들이 많아지면서 이 좁은 주차 공간으로 막 주차 전쟁을 벌이는 아파트들이 적지 않은데, 아, 김해는 어떤가요?
요즘에 주차 전쟁 장난 아니죠. 이 구산동은 오래된 아파트가 많기 때문에 주차 공간이 좀 부족하고 지상 주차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네.
하지만 이 김해 구산 롯데캐슬 시그니처는 넉넉하고 쾌적한 지하 주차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총 1089대 계획으로 세대당 약 1.5대가 제공이 됩니다. 게다가 주차 위치를 알려주는 이 스마트 주차 시스템, 전기차 충전 시스템까지 주차장의 편의 기능이 확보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지상에 차가 없는 쾌적한 단지인 만큼 다양한 조경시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한번 확인해 보실까요?
네. 모형도를 보니까 조경이 굉장히 돋보이는데요.
네.
2023년 IF 어워드 본상을 수상한 롯데건설만의 조경 브랜드 그린바이 그루브가 적용되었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1.1km의 산책로가 있어서 소나무나 단풍나무를 보면서 산책할 수도 있고요. 그린바이 그루브 가든, 웰컴 가든, 그린피트 가든 등 다양한 조경시설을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 제가 이 모형도를 보면서 재밌는 걸 발견했어요.
뭐죠?
이 우리 단지는 초등학교가 가깝다고 얘기했잖아요.
네.
그래서 아이들을 위한 학교 가는 길이 직선으로 이어져 있어요. 게다가 이 김해 구산 롯데캐슬에서는 어린이집, 다함께 돌봄센터, 맘스스테이션 등 아이 보육 및 교육을 위한 시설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오.
그리고 전세대 1층 필로티 구조라서 차가 없어서 안전하고 저층에서도 프라이버시를 확보할 수 있는데요.
오호. 네.
이 우리 아이들을 둔 가족이 살기 좋은 최적의 단지로 설계가 되어 있다는 것을 또 한번 느끼게 됩니다.
얘기를 들으니까 우리 엄마들은 확실히 마음이 놓일 것 같습니다. 자, 이쪽으로는 대로변으로 상가가 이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상가들이 많이 들어온다고 하면 뭐 편의시설이 풍부하다는 것도 장점이 되겠네요.
맞습니다.
정말 부족함이 하나 없는 것 같은데 저희는 그러면 다음에 커뮤니티를 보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네,
이제 커뮤니티를 보러 왔습니다. 요즘 신축 아파트의 가장 큰 장점이죠. 커뮤니티. 아파트를 선택하는 큰 기준이 되었어요.
맞습니다. 그럼 한번 살펴볼까요?
네.
김해 구산 롯데캐슬 시그니처 커뮤니티의 가장 큰 장점이 뭘까요?
아, 글쎄요. 요즘 사람들 골프를 많이 치니까 뭐 골프 연습장?
그건 기본이고요.
아, 그렇군요.
그건 기본이고 네. 바로 여기 L 다이닝 카페입니다.
아.
이 L 다이닝 카페는 요즘 고급 주거 단지에만 들어가는 특화 시설이라고 볼 수 있어요. 또 요가 등 다양한 운동을 할 수 있는 이 GX룸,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멀티룸 보이시죠? 여기엔 또 탁구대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또 아까 말씀하신 이 골프 연습장은 스크린 골프장, 타석, 골프 락커, 샤워실까지 있기 때문에 운동하고 샤워하고 기분 좋게 집으로 갈 수가 있어요.
네.
자, 마지막으로 특별한 점, 바로 커뮤니티에 코인 세탁실이 있어요.
아, 코인 세탁실이요?
네, 여기 보시면 코인 세탁실.
사실 우리가 세탁을 할 때 큰 외투나 아니면 이불 같은 건 좀 용량이 작은 세탁기를 쓰면 좀 버거운데 코인 세탁실이 있다고 하니까 너무 좋네요.
네. 뿐만 아니라 이 아이들을 키우기 좋은 아파트답게 작은 도서관, 어린이집, 독서실, 1인 독서실, 북카페도 계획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커뮤니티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김해 구도심에는 오래전에 지은 아파트가 많아서 그런지 이런 커뮤니티가 되어 있는 아파트 단지가 많이 없었을 텐데 김해 시민분들에게는 참 반가운 소식이겠네요.
맞아요. 자, 이렇게 커뮤니티 봤으니까 이제 세대 내부도 한번 살펴보러 가시죠.
좋습니다.
네.